넷플릭스 종이의집 무적인질 발라당 앤킴 스페인 원작과 한국판에서의 설정 차이 3가지 알려줄게. 첫째, 등장. 원작의 앨리슨 파커는 조폐국을 향하는 스쿨버스 안에서 처음 등장해. 그녀에겐 좀 재수없게 생긴 썸남이 있었는데 둘은 조폐국에 도착하자마자 화장실에 들어가 KTX 저리 가라 할 속력으로 진도를 빼기 시작했지. 하지만 이 남자엔 사실 못된 의도를 갖고 접근한 쓰레기였고 마침 VIP 인질인 앨리슨 파커를 찾고 있던 도쿄가 그들을 발견해내며 그녀의 임팩트 있는 등장신이 마무리됐지. 드라마에서의 앤킴도 작품 초반 같은 반 친구들과 조폐국을 견학해. 그녀는 한국계 미국인으로 주한미국 대사의 딸이었는데 조폐국 견학이 지루했는지 홀로 화장실에 가 어떤 외국인 남자애와 영상통화를 하며 놀았어. 둘째, 키스신. 원작의 앨리스는 영국 대사의 딸로 강도단들에겐 꼭 확보해야 할 중요 인질이었어. 그리고 그녀는 앞으로 지속될 협상에서의 핵심 카드였기 때문에 리우를 붙여 따로 통제했었지. 하지만 도쿄바라기 리우는 앨리슨의 미친 외모에 조금씩 한눈을 팔기 시작해. 그 꼴을 보고만 있을 수 없던 도쿄는 서열정리에 들어가는데 그 방법이 참으로 신박했지. 자긴 셋이 즐겨도 좋다며 앨리슨에게 키스를 박는 이 장면은 도쿄의 문란함과 광기를 제대로 보여줬다 생각하는데 앨리슨도 대단한 게 이때 한 발자국도 물러나지 않았었지. 반면 드라마에서의 앤킴은 리우와의 키스씬이 있어. 그녀는 리우가 방심한 틈을 타 총을 빼서 그를 몰아붙였는데 안타깝게도 군 미필자가 손쉽게 총을 다룰 리 없었고 허무하게 다시 제압당했었지. 그리고 다행히도 원작처럼 도쿄와 키스하는 장면은 없었는데 캐릭터 자체가 한국 정서에 맞게 많이 순해졌구나 싶었지. 셋째, 탈출 계획. 원작의 라켈은 인질들의 상태를 파악하고자 합의 아래 조폐국에 들어와. 이때 앨리스는 아르투로가 알려준 금고 안에 숨어 라켈이 자신의 신변을 확인하지 못하게 되면 자연스레 무력 진압이 이루어지고 여기서 금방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 하지만 이 계획은 성공하지 못했지. 반면 드라마에서의 앤킴은 같은 장면, 침투조가 찍어내는 돈에다가 여태까지 있었던 일들을 써서 우진에게 넘기려 해. 다행히 눈치 빠른 도쿄가 이를 저지하며 계획이 실패한 듯 보였지만 앤킴은 지폐 조각을 우진의 주머니에 넣는 데는 성공했었지. 이제 거기서 돈 찍어내고 있다